안녕하세요. 저는 커피 원두 개발팀의 최판규 과장이라고 합니다. 팀에서는 제품 개발과 커피 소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제일 중요한 산지부터 좀 소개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에디오피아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에디오피아 같은 경우는 좀 커피 애호가들이 잘 알고 계시는 그런 산지고 드셨을 때 굉장히 특징적인 맛이 있습니다. 주로 그런 꽃향기나 과일향이 많이 나게 되는데요. 에디오피아는 커피의 고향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야생에서도 커피가 잘 자랍니다. 그래서 따로 커피 경작지를 만들 필요 없이 야생에서 수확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커피 나무에도 열매가 많이 열리지 않아요. 이건 커피 품질에 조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커피에 비료를 많이 줘가지고 열매가 많이 열리게 되면은 좀 맛이 싱거워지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커피 나무에 적정 수준의 열매가 열려야지 맛과 향이 많이 농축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조건으로는 에디오피아는 다른 산지와 다르게 수확 시기에 굉장히 건조해요. 그래서 커피가 익어가는 과정, 그리고 커피를 가공하는 과정에서 맛과 향이 조금 더 농축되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이제 구분이 쉽고 맛있는 커피를 만들 수 있게 되죠. 또 두 번째로는 브라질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브라질은 세계 일 위의 생산국이에요. 그만큼 커피 농사의 기계화가 잘 되어 있고 좀 커피 품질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브라질에서 나오는 커피는 좀 다른 농장에서 먹더라도 맛의 편차가 크게 없는 편이에요. 특징적인 맛으로는 견과류 향이라든지 좀 고소한 맛을 꼽을 수가 있고요. 그 마지막으로 과테말라, 콜롬비아 같은 경우에는 산에서 커피를 많이 키워요. 그래서 산 꼭대기로 올라갈수록 커피 신맛이 좀 강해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로스팅할 때 이 산미를 잘 잡아준다면은 밸런스 있는 커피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스페셜티 커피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은 어, 명품 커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커피는 굉장히 교역량이 많은 그런 commodity 상품이에요. 어, 쉽게 말하면은 석유랑 마찬가지로 좀 국제 시세가 존재한다는 거죠. 커피 산지마다 어느 정도 프리미엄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국제 시세를 따라가게 돼요. 하지만 그 커피 농사를 짓는 농가들 중에서는 아, 내가 한번 커피를 제대로 만들어 보겠다 해서 좀 새로운 가공 방식을 시도하는 경우도 있고, 농사질 때도 좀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정말 맛있는 커피가 탄생하는데요. 커피 구매자들이 그 커피를 맛보고 인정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커피를 판매하는 사람이 가격 결정권을 좀 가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좀 명품 커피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저희 에스피씨가 수입하는 대부분의 커피는 스페셜티 커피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조금 더 특별한 커피는 자사 브랜드인 커피앳웍스나 패션파이브에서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는 정말 생산자들의 그 치열한 커피 개발 스토리들까지 녹아있는 그런 커피들을 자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페셜티 커피 중에 스페셜티라고 부를 수 있겠죠. 기존 가공 방식인 washed나 natural, honey process 같은 경우에도 발효 과정은 좀 필수적이에요. 저희가 마시는 커피는 커피 열매의 씨앗이기 때문에 그 씨앗을 얻기 위해서는 과육 제거를 해야 되고, 과육 제거에는 발효 과정이 꼭 들어가야 되거든요. 요즘 무산소 발효 커피를 시도하는 농장들은 이 발효 과정을 제어하기 위해서 밀폐된 탱크에 넣고 발효를 한다든지, 심지어 온도나 시간까지 완벽하게 컨트롤하는 곳들도 많아요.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변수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특이한 커피를 일정한 품질로 생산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SPC 그룹은 예전부터 콜롬비아에 있는 엘파라이소 농장과 거래를 했었는데요. 엘파라이소 농장은 와인 산업에서 사용되는 발효 설비를 도입해서 커피의 무산소 발효를 굉장히 정밀하게 컨트롤하는 농장이에요. 그 농장에서 가져온 샘플들은 굉장히 이국적인 향미를 나타내고요. 저희가 수년간 테스트한 결과 매년 같은 품질의 결과물을 나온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SPC 그룹에서는 또 자체 개발한 효모와 유산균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커피에 적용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어, 이를 위해서 식품생명공학연구소에서 발효공학에 관한 자문을 받고 엘파라이소 농장의 무산소 발효 노하우와 합쳐가지고 저희만의 특별한 커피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세 가지 커피는 자사 브랜드에 각각 출시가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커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린 커피 이외에도 어, 세상에는 참 많은 커피가 존재해요. 여러분들도 이런 다양한 커피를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